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 시 기본적으로 게임패스에서 제공하는 수백 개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11월 21일을 기준으로 앞으로는 구입 및 소유한 게임도 점차적으로 늘려나가면서 게임패스 얼티밋을 통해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서 업데이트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PC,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device를 통해서 클라우드 게이밍을 즐길 때 현재는 웹 브라우저를 사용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xbox.com/kokr/play 이 사이트에 접속해서 플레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물론 좋은데 이보다 더 좋은 퀄리티와 좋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윈도우즈 10 이상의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웹브라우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라는 웹브라우저인데요. 자, 우선 이 웹브라우저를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검색창에다가 better xCloud github io라고 해가지고 주소를 입력을 해준 다음에 해당 사이트에 들어와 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첫 번째에 있는 Install on Chrome Edge라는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나는 만약에 안드로이드 TV를 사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나는 만약에 Mac OS, iOS를 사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Install on Safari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 TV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네 번째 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데스크탑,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첫 번째 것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화면에서 첫 번째에 있는 Tampermonkey 확장 프로그램을 install을 우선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있는 Better xCloud, 자, 이것도 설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Better xCloud는 설치를 눌러도 그 별도의 뭐 변하는 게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가 주셔가지고요. 지금 화면에서 이렇게 재설치라고 되어 있으면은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소창에다가 이렇게 Edge Extensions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그 접속을 해 주신 다음에요. 여기에 내 확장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개발자 모드가 있는데 이걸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엣지 브라우저를 다 종료를 완전하게 시켜줍니다. 엣지 웹 브라우저를 다시 실행을 시킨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xbox.com kokr play 사이트에 다시 접속을 해주면 되고요. 자, 접속을 해주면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이렇게 그 계정 오른쪽에 보시면 KR, CKR이라고 해가지고 xBetter 확장 프로그램이 그 추가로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순서는 자, 이걸 눌러준 다음에 자, 이렇게 언어를 우선 한국어로 변경을 해주면 훨씬 더 쉽겠죠. 한국어로 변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을 아래로 쭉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급이 있는데 여기에 고급에 보시면 사용자 에이전트 프로파일이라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아래에서 두 번째에 있는 삼성 스마트 TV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이걸로 변경을 해주면 최고 화질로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변경하기를 해준 다음에 위로 쭉 올리면 아마 이 부분에서 다시 그 변경한 것을 저장하기라고 있는데 그걸 선택을 해주시면은 다시 새로 고침 돼가지고 변경이 자동적으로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최고 품질로 변경을 했을 경우에 스트리밍이 1080p로 되고요. 시각적 품질 역시 높음으로 됩니다. 자, 그 외에도 이렇게 비디오 bitrate가 제한이 없어지고요. 그래픽 처리 설정, 명확성 향상 등 다양한 방식으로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 높은 퀄리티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는 만약에 게임을 즐기면서 비트 전송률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상태에서 계정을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설정이 있는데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왼쪽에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자, 스트리밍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네트워크 품질 표시기 그리고 스트림 통계 오버레이라고 있는데 이걸 두 개 다 체크를 켜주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비트 전송률을 게임을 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엣지에다가 Better xCloud 확장 프로그램 다 설치를 했고요. 모든 것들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는 그 최고 퀄리티로, 뭐 최고 퀄리티는 아니지만 아무튼 좋은 퀄리티로 Xbox 게임패스 얼티밋 게임들 그리고 소유한 게임들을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겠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정도 다 끝났고요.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입해 놓고 한 번도 플레이해보지 않은 호그와트 레거시 한번 선택을 해가지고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임을 먼저 구입을 해놓고 이 그 관련된 영화를 보려고 했는데 1편하고 2편까지 봤는데 그 이상 도저히 재미를 붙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게임도 못하게 지금 됐습니다. 제 딸애니가 해리포터 영화 정말 재밌게 봐가지고 저도 같이 재밌게 볼 줄 알았는데 이 당시 때 또 반지의 제왕 영화가 같이 개봉을 했었잖아요. 저는 그 당시 때 반지의 제왕을 봤었는데 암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계속하기 누르면은 지금 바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자, 높은 프레임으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60프레임으로 지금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것으로 지금 계속 위에 나오고 있죠. 자, 보상 잠금을 해제하고 이제 게임 플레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느 정도 퀄리티로 클라우드 게이밍 호그와트 레거시를 플레이할 수 있을지. 와, 화면이 꽤 많이 쨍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은 나중에 다시 한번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간단하게 캐릭터 그냥 선택만 하고, 그래픽이 꽤 생각외로 디테일하고요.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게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직접 게임을 하기보다 한번 오프닝 장면만 보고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Ah, it appears we are almost ready to depart.
지금 클라우드 게이밍인데 지금 60프레임으로 지금 게임 플레이 되고 있고요.
It's a pity we didn't have a bit more time to spend on spellcasting.
지금 현재 1080p로 게임 플레이가
I presume you've been practicing the spells in the work.
I have, Professor.
가능합니다. 사실 1080p에 60프레임 정도면은 제가 볼 때 게임 즐기기에 충분히 괜찮은 퀄리티라고 보여지고요.
Well, I'm quite sure I've never seen anyone take so quickly to a second-hand wand.
특히나 클라우드 게이밍 즐길 때는 아무튼 또 좋은 퀄리티 괜찮을 것
You'll be a force to be reckoned with when you get your own.
Thank you, Professor Fig.
같습니다.
I appreciate you working with me before the term begins.
이 호그와트 레거시가 전 세계적으로 정말 판매가 많이
Eleazar!
George!
됐다고 하더라고요.
Glad my rather cryptic description of our location did not thwart your findings.
그만큼 해리포터를 좋아하시는 팬들이 정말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저희 집 딸이랑 아들은 정말 재밌게 본 영화인데 아직 게임까지는 플레이하진 않고 있어요.
I've apparated to more vaguely defined destinations than this. Though I confess I may have miscalculated slightly on my first try. <laughs> Gave quite the fright to some theatregoers in the West End. <laughs>
It's been much too long. When I received your owl, I must say I...
Best not speak here, Eleazar.
Of course.
오프닝 장면 해가지고 처음에 딱 게임 시작하는 그 장면까지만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Why don't we speak en route to Hogwarts? We have a start of term feast and a sorting ceremony to get to.
Wonderful idea! As long as your young charge here doesn't mind me tagging along.
Not at all, sir.
After you.
지금 프레임 괜찮고요. 패킷 손실 거의 없고 지금 비트 전송률 꽤 좋은 게 지금 현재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Ages since I've been to the castle. Would be good to see the old pile of rocks.
저는 지금 LG U 플러스 기가 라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아무튼 이게 또 개개인마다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클라우드 게이밍이 인터넷 환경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튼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는 할 것 같습니다. 아까 설정을 삼성 스마트 TV 좀 최고 화질에 즐길 수 있게끔 지금 해놨기 때문에 지금 그래픽은 꽤 준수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 쨍한 그래픽으로 클라우드 게이밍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아요. 사람마다 좋다 나쁘다의 기준점은 약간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일반적인 사람들의 기준에 있어서는 충분히 즐길 만한 퀄리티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Delay도 거의 없이 게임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아주 민감해가지고 대전 격투라든가 진짜 FPS 게임들이 아니면은 웬만한 게임들은 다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소유한 게임들 굳이 Xbox 콘솔이 없어도, 물론 있으면 더 좋지만 없어도 게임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없겠다,
Glad I caught you before you left for Scotland.
Just barely.
불편함 없겠다, 제 의견이에요.
And who is your travelling companion?
A new student.
New?
Yes, sir. I'm starting school as a fifth year.
How extraordinary.
It is indeed.
해리포터 영화를 보고 나면 훨씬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한데, 나중에 한번 시간 날 때
None of the faculty has ever heard of anyone being admitted to Hogwarts so late.
Nor have I.
해리포터 영화를 다시 한번 봐야 되나 지금 고민도 해보고 있습니다.
Of course, as the other fifth years will have been honing their magical skills for 4 years now, the headmaster asked if I could get our new student up to speed.
A bit before the term begins.
Well, you couldn't have asked for a better mentor. Professor Fig is not only an exceptional teacher, he's also a remarkably intuitive and gifted wizard.
처음에 이게 게임으로 나온다고 했을 때 아무도 정말 기대 안 했는데 막상 게임이 나오고 나니까 진짜 대박이 터진 게임이죠. 호그와트 레거시.
Mr. Osric is prone to flattery. I dare say it's one of the reasons he's risen so far at the Ministry. <laughs>
야, 지금 프레임부터 비트 전송률, Decoding, 패킷 손실 거의 이상 없이 지금 쨍한 그래픽으로
Have you seen this?
I have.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만큼 아무튼 여러분들도 그 엣지 웹브라우저에다가 이렇게 Better xCloud 확장
Opinions differ as to how great a threat Ranrok really is.
Although I've yet to convince my colleagues at the Ministry, I believe he is a significant threat.
프로그램 설치를 해가지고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퀄리티로 게임을 플레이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려요.
And it was your wife, Eleazar, who alerted me to his activities months ago.
진짜 이제는 콘솔이 없어도 진짜 이렇게 PC라든가 노트북, 태블릿, 노트북만 있으면 게임을
Miriam?
She wrote to me about Ranrok before she died, wondering what the Ministry knew about his activities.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새로운 세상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 메타퀘스트도 가능하고 삼성 스마트 TV도 가능하고요.
Before I could respond, I received this.
또 LG TV는 공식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렇게 엑스베터 클라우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가지고 LG TV에서도 지금 현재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설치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It was the last thing she sent me, Eleazar. It came to me via her owl, but with no correspondence. I can only assume.
That she had to get rid of it quickly. To keep it safe.
Presumably from Ranrok. I cannot open it. Whatever magic protects this is powerful indeed.
It looks like goblin metal. That symbol.
What's that glow?
I don't see a glow.
Nor do I. Merlin's beard! How did you...
Wait! We do not know.
야, 처음에 이 장면은 정말 멋졌죠. 와, 정말 사람들이 다들 깜놀했습니다. 마치 한편의 영화 보는 듯한 와, 그런 진짜 연출로 사람들이 많이 깜짝 놀랬던 장면이 아니었나, 오프닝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거 보니까 또 해리포터 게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드네요.
The key! Give me your hand! Accio!
자, 지금 쭉 동영상이 진행되는 중에 지금 프레임 거의 손실 없이 지금 현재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지금 현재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Are you all right? You're hurt.
Perhaps a bit.
Take this. It's Wiggenweld potion. That stuff will right you in a second.
아무튼 제가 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약간 다를 수도 있는데 꽤 준수한 그래픽하고 쨍한 그래픽인 것 같아요.
What happened?
Poor George.
그냥 일반적으로 그 X Better Cloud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안 하고 한 상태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지금 그래픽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I can't believe it. What the hell got into that damn thing? Attacking a carriage mid-air?
물론 프레임도 더 좋고요.
A typical dragon would never.
Professor? Sir, where are we?
I'm not sure. But that key you discovered was clearly a portkey.
Portkey.
An item enchanted to bring whoever touches it to a specific place.
I'm feeling better, sir, if you'd like to look around a bit.
I would. But stay close. We've no idea who created this portkey. Or why.
자, 광원 효과도 괜찮은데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해리포터의 세계로 왔습니다.
How far did that portkey take us?
Farther from London than the carriage traveled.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해보시고 게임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We're somewhere in the Scottish Highlands.
Sir, those ruins.
우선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게임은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the portkey was meant to lead us there?
마찬가지로 윈도우즈 버튼을 누른 다음에 게임 끝내기를 누르면 바로 게임 끝내기가 가능합니다.
I do. This has not been...
자, 오늘은 이렇게 엣지 웹브라우저에다가 Better xCloud 확장 프로그램 설치해가지고 더 좋은 퀄리티, 더 좋은 그래픽, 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방법 알아봤는데 많은 분들이 활용하셔가지고요. Xbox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하셔가지고 더 많은 게임들 재미있게 언제 어디서나 즐겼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